바둑공부방입니다. 수읽기 수련장 잡는 수에 대해서 또 여섯 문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백육십삼 번 모양인데요. 자, 이 모양은 흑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단순히 세 점을 잡는 것은 이제 살 수가 없는 모양이죠. 자, 여기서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앞에서 했던 모양과 좀 유사한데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겠죠. 자, 백은 뭐 따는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돌려서 넘어가면 두 집이 안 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이게 그냥 한눈에 들어와야 되겠죠. 젖혀서 딸 때 넘어가서 이 돌이 잡히는 모양이 됩니다. 자, 백육십사 번입니다. 이 모양은 어떻게 처리가 되어야 될까요? 자, 일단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백이 이렇게 받겠죠. 이것은 이제 패가 돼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뭐 여기 이런 데 단수 치는 수는요, 여기를 놓게 되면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가 되죠. 물론 한번 때리겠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역시 살게 됩니다. 자, 이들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기를 일에 일에 갖다 놓는 수입니다. 자, 이 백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일단 따는 수부터 보겠습니다. 이걸 따게 되면 가만히 톡 끊어버리면 이쪽과 이쪽이 모두 자충에 걸려 있죠. 양자충으로 백이 잡힌 모습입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놓는다면요, 이건 여기서 꽉 집어버리면 얘가 집이 날 수가 없죠. 자, 이거는 뭐 세 점이 잡히니까 안 되고, 이렇게 놓더라도 뭐 따고 따고 됐다는 모양이기 때문에 집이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딱 한눈에 딱 들어와야 되죠. 이렇게 해서 이게 양자충 또는 뭐 두 집이 나지 않는 모양으로 잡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백육십오 번인데요. 자, 이것은 일단 이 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젖히는 수는요, 물론 이제 이렇게 잡아준다면 단수치고 딸 때 이걸로 잡히지만 백이 여기서 한번 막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있는 것은 이제 두 점이 잡히니까 살고요. 여기 두 점을 잡아버리면 뭐 넘어가면 그만입니다. 이 두 점은 잡혔지만 이 뒷부분은 살아갔죠. 자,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이런 모양 유명한 급소 자리가 있죠. 여기가 급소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놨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걸 이렇게 패로 받는 게 아니고요. 그냥 뒤에서 막아버리는 단수를 칩니다. 자, 이걸 따는 것은 이렇게 이제 두 점을 잡아버리면 두 집이 안 나고요. 그리고 뭐 특별히 둘 수도 없네요. 뭐 빠지는 수 역시 그냥 두 점 잡으면 살 수 있는 모양이 아니죠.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막는 수는 안 되니까 뭐 어떻게 달리 둬야 되는데, 뭐 어딜 두더라도 이제 이 모양이 됐기 때문에 역시 딸 때 파워에서 잡히는 모습이 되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붙여서 패가 나는 것이 아니고 이 백이 다 잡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 모양은 어떻게 해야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단수 치는 수가 눈에 보이긴 하는데 타겠죠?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모양은 찌르고 맞고 먹여치고 딸 때 이렇게 들어가면 이것은 패가 되겠죠. 그래서 백이 흑이 실패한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빠져야 되겠습니다. 자, 일로 들어온다면요, 막습니다. 따면은 파오하고요. 단수 치면 넘어가면 되죠. 자, 이런 부분이 어떻게 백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뭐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뭐 요, 요 모양 외에 뭐 특별히 나올 수 있는 모양이 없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빠져서 이쪽 부분을 이런 식으로 타고 넘는 모양만 한눈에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뭐 알고 나면 쉬운 모양이지만 이 시리즈는 딱 보자마자 어떤 그 해당되는 급소가 보여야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시리즈입니다. 자, 백육십칠 번 모습인데요. 자, 이건 뭐 뒤에서 막는 거 그냥 막아서 더 이상 수단의 여지가 없죠. 자, 요것은 어떤, 어떤 게 눈에 들어가야 되냐면 이걸 끌고 나오는 수가 나오, 어, 눈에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막게 되면 여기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요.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잡혀버리면서 전체가 다 잡힙니다. 그렇다면은 백은 나가야 되는데요. 또 나갑니다. 지금도 못 막죠. 양단수입니다. 자, 이렇게 나가면 또 나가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막, 막았을 때요. 여기를 톡 끊는 수가 양자충이 되겠죠. 이쪽 못 들어오고 이쪽 못 들어옵니다. 자, 역시 뭐 두순을 진행시키면 외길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 부분인데요. 그냥 이 문제에서 역시 마찬가지죠. 이 상태 또는 이런 모양이 결정되기 전에 이미 이제 이런 게 눈을 한눈에 싹 들어와야지만 그 전에 처리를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양자충으로 양쪽 백이 잡히는, 그러니까 결국 백이 다 잡히는 문제였습니다. 자, 백육십팔 번 모습인데요. 자, 이쪽은 백 전체가 두 집이 안 났긴 하지만 이 두 점이 깔끔하게 잡혀서는 이제 아무것도 안 되겠죠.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그냥 단수 치는 것은 그냥 다 이어져서 수상전으로 도저히 비벼볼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을 안형을 갖출 수 있는 모양으로 둬야 됩니다. 그래서 첫 수는 여기를 먹여치는 수죠. 딸 수밖에 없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안 이을 수가 없죠. 여기 그 잡으려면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 뻔하죠. 단수 치면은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 살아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살 수 있는 공도가 나오지를 않죠.
역시 뭐 기본적인 맥점에 해당되겠습니다. 요 귀에서 가끔 이런 맥점을 구사할 때가 있기 때문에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거의 외길입니다. 이렇게 해서 귀에서 살면서 전체 백을 다 잡는 이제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여섯 문제 다 모두 끝났고요. 다음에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리즈는 딱 한 번에 그 수단이 딱 들어와야지만 그 거의 공부한 보람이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한눈에 안 들어온다 그러면 조금 좀 어, 신경을 좀 써야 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